백화점 직원들이 말하는 착용감 좋은 슬리퍼는 이겁니다. 사계절 내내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비밀. 혹시 신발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이제 그 고민은 끝! 바로 여기 아디다스 알파리스폰스 1.0 슬라이드 JP5436을 소개할게요. 남녀 모두에게 딱 맞는 필수 아이템. EVA 이 소재로 만들어져서 하루 종일 발이 가볍고 편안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부드럽고 폭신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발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주목해주세요. 일상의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새로운 친구, 아디다스 아딜렛 루미아 JP9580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EVA 소재로 제작되어 발에 부담 없이 편안한 착화감을 자랑해요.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이 신상 슬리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사용자들은 EVA 소재 덕분에 가벼운 착용감을 느꼈다고 만족스러운 후기를 남겼답니다. 게다가 사계절 활용 가능한 실용성까지 겸비했으니 더할 나위 없어요. 지금 바로 아딜렛 루미아와 함께 발걸음의 자유를 만끽해보세요. 사계절 내내 발끝의 자유를 만끽할 준비되셨나요? 여름엔 땀나고 겨울엔 시린 슬라이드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아디다스 알파리스폰스 1.0 슬라이드 JP 5434를 주목해보세요. EVA 이 소재로 만들어진 이 슬라이드는 정말 가볍고 편안해서 여러분의 발끝을 자유롭게 해준답니다. 날씨 걱정 없이 사계절 언제든지 신을 수 있는 이 슬라이드를 만나면 매일매일 발걸음이 가벼워질 거예요. 사용자들도 일상에서 편하게 신을 수 있다고 칭찬했어요. 특히 사계절 내내 유용하다는 점에서 엄지척! 지금 바로 아디다스 알파리스폰스 1.0 슬라이드 JP 5434로 데일리 룩에 편안함을 더해보세요.